캐주얼한 청청 패션과 스트랩 샌들로 연출한 스타일리시한 섬머 스타일 화보 공개. 배우 서강준이 비현실적인 비주얼과 패션 센스로 방콕을 사로잡았다. 서강준은 매거진 쎄씨와 함께한 화보를 공개, 방콕의 이국적인 분위기를 배경으로 압도적인 남성미를 발산했다. 공개된 화보 속 서강준은 연청 컬러 숏팬츠와 베스트를 매치해 캐주얼한 청청 패션을 연출했으며 여기에 스트랩 샌들을 착용해 스타일리시한 섬머 스타일을 제안했다. 또 블랙 컬러 팬츠와 티셔츠에 같은 컬러의 스트랩 샌들을 매치해 시크한 올블랙 스타일의 감각적인 데일리 룩을 완성했다. 특히 서강준은 자신만의 시크한 포즈와 다채로운 표정 연기로 한층 더 완성도 높은 화보를 탄생시켰다는 후문이다. 한편 서강준은 KBS2 월화극 너도 인간이니? 에서 재벌 3세 남신과 인공지능 로봇 남신 3이 1인 2역을 연기하고 있다.